안녕하십니까. 이 야심한 밤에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그리고 LCK에서 나온 BDD 선수가 한 말자를 봤습니다. 아, 근데 BDD님이 삼중물약을 드시던데 이거 이 삼중물약의 이유를 모르겠단 말이지. 어째서일까? 맞아. 그리고 제가 궁금했던 거는 프로들이 말자 할 때는 무슨 신발 갈까였는데 그냥 애니가 상대라서 헤르메스를 가시더라고요. 아, 그리고 내 상대로 또 짜증나는 놈 나왔네. 근데 저 녀석 짜증나게 은근 라인전이 세단 말이야? 그게 진짜 짜증나는 부분임. 이건 선 넘었잖아. 뭘 보일지 생각해보자. 아니 잠깐, 럼블이 왔는데? 용이나 마무리해봐. 아, 어떻게 안 될까요? 아, 나 풀 너무 늦게 썼다. 아니 근데 럼블이 여기에 이렇게 출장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그리고 스몰더 트리플 킬 이거 뭐 우리 팀이 알아서 해주겠지. 내가 맞는 거 아니니까. 아니 근데 미드는 얘들아, 아 이거 바로 죽어가지고 일단 레오나 의부터 바뀌고 공허충을 매긴 다음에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트런들 죽여.
제압되었습니다.
아, 왜 하필 저게 저 입에 한 입만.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킬이 들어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일로 와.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죽어주면 안 돼? 기다려봐. 일단 이즈리얼 내가 전장 이탈시켰어. 야! 아니 근데 부패의 사슬을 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근데 잘했다 잘했다 얘들아. 와드 좀 지워보지 않을래? 잘했는데 우리가 끝까지 잘하는지 모르겠어. 아, 몰라. 도망가! 난 몰라요. 몰라요. 진짜 몰라. 나 아는 게 없어요. 아, 이거 깨야 3 좋은데? 어, 나이스. 일단 궁을 아껴.
펜스! 따! 아, 근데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나 뭘 이렇게 맞았다고. 슛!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야, 어디가, 어디가. 나이스. 이거 우리 아타칸에 가볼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설마 상대팀이 텔 타고 와서 씹지랄 하진 않겠지? 예. 근데 우리 팀 많이 해내고 있어. 아니, 이 정도면 많이 해냈어, 이미. 자, 일단 BDD식 템트리 갑니다. 인장을 섞어주고 리안드리 라일라이. 이게 맞아. 아, 조금. 야, 뭐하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일부러 플 안 쓰고 죽은 거긴 한데. 아니, 굳이? 야야, 근데 얘는 또 3대5 한타를 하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파양산! 아, 이게 연결이 되네요.
30명
<laughs> 안돼, 안돼!
적을
안돼, 바로 시켜! 바로 죽으면 다음은 나야! 아! 야! 나 너무 뜨거워! 갈리오야! 네가 대신 죽어야지, 임마!
트리플 킬.
캐리.
마무리.
<laughs> 아니, 갈리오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 대신 맞아야지, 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이게 대한민국의 마스터입니까? 자, 100원 큽니다, 이거. 100원 나오는 거 커요. 근데 내가 여기까지 가도 될까? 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네. 잠깐만, 잠깐만. 나 이것 좀 사갈게. 안일하게 가면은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른다. 자, 얘들아, 난 텔이 없다. 너희 알아서 판단해야 돼. 럼블은 텔을 탔어요. 4대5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째서? 도시대? 자, 일단 가보자고. 파양산! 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얘들아. 분명 라일라이를 사온다 했거늘. 이 맛이지, 이 맛이야. 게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솔랭이지. 역시 이 맛이야. 이건 뭐람? 일단 궁을 박아. 갈리오 궁도 대박이기는 해.
적을 처치.
아, 끝내요!
<laughs>
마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런 급전개가 다 있나. 이건 거의 뭐 재벌집 막내 아들급 급전개인데? 물론 드라마에 말한 겁니다. 이 솔랭 이 맛이지.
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맛이야. 대체 상대팀이 이길지 우리 팀이 이길지 한타가 어떻게 진행될지 아무도 모르는 이 맛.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요 맛이지. 아, 딜량 1등! BDD님의 이 삼중물약의 철학이 보인다. <laughs> 근데 이거 그냥 우추 안 가고 신속진 안 가서 나온 딜일지도? 잠깐만, 여기서 큰 거 온다. 아, 아니 근데 좀 빨리 어떻게든 해보지. 파이어트! 아, 몰라. 그냥 하나 죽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카이사 딜이 안 나와요.
제압되었습니다.
죽여. 근데 드론 렉사이한테 궁을 쓰려고 했는데 이게 이렇게 됐네. 아, 죄송합니다. 근데 진짜 할 말 없습니다. 그거는 진짜 죄송하다는 말밖에. 뭐.
학살 중입니다.
파이어트! 딴 데 가지 마 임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버렸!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어우, 야, 여기도 너무 잘 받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그 사이에 오른이 행복 파밍을 하고 있다. 응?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몰라, 몰라, 몰라. 또 이렐리아인데 난 몰라.
더블 킬.
잠깐만, 이거는 할만해졌어. 안 돼, 임마! 가지마! 침묵! 아! 오! 내가 맞아줄게! 아, 여기까지인 것 같아!
전장의
아, 너무 완벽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위잖아. 잠깐만, 이건 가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녕. 렐부터 보는 거 나쁘지 않아.
도저히
그냥 궁을 눌러놔! 손을 떼! 나한테 이 걸어주면 안 되나, 렐? 파이어스!
더블
아,
트리플 킬.
GG. 저는 트페벤합니다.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오케이, 제드! 너의 핑을 봤어.
아, 가버렸! 너는 이미 죽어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풀이 없으셨나? 그냥 죽어주네? 여기서 죽어버리면 1라인 못 봤는데? 케인이 왔구나. 이놈은 뭐야? 야, 그러지 마. 아, 어떻게 알았어? 야, 거기 핑크인데. 아니, 어떻게 알았어, 진짜로? 제라스 가랑비에 녹는 중. 아, 얘 바보냐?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laughs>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거리가 나랑 멀었던 것도 아니고. 콘돔이야. 아. 내 위에 워윅이야. 아. 야! 아! <laughs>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야, 이렇게 멀리 날아온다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워윅? 워윅만 잘 크는 거? 상관없어. 어차피 내가 개복줄 채워버리면 돼. 얘들아, 걱정하지 마. 왜 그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죽어!
학살 중입니다.
아, 잡았다. 근데 우리 팀 왜 이렇게 됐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됐는지 알 것 같아. 방금 장면으로. 헬 좀 빨리 타라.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몰라. 그냥 궁 눌러놔. 플래시는 왜 써, 임마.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확정 CC가 있는데, 임마.
더블 킬.
응? 바로 진압.
마무리.
침묵. 오케이, 나이스 연계.
도움을 받을 거란 기대는 없었는데 고마워.
자, 궁이 13초면 오거든요? 일단 poking 박아주고. Poking 심어주고. 파이어스! 죽어! 아! 갔나? 어, 갔네?
날뛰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아! 아니, 그웬이 이게 딜이. 근데 게임을 어쨌든 쟤들랑 같이 하는 게 이롭긴 한데. 오케이. 이거 잘하면? 잘하면? 제라스 잡으면?
일단 다 무시해. 난 이쪽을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가보죠, 이거? 아.
도저히 막을 수
파양산! 개목줄 채워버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분을
아, 이겼다는 건 살아남았다는 것. 아, 이 용을 왜 건드렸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양산!
적이 학살
아, 어떻게. 이게 참.
더블 킬.
근데 아래를 보긴 해야 돼. 파양산! 이 없네? 아니, 궁이 없었네. 아, 이게 무슨 일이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제 오거든?
더블 킬.
파양산! 아, 여기까지. 아니, 이게 우리 팀이 그래도 좀 잘하네. 이번 판 우리 팀 잘한다. 제가 인정할게요. 이 포커싱을 보는 것부터 좀 잘하네. 방금 거기서 리신? 알리스타? 아무도 안 보고 야스오를 따라가는 제드와 말자하. 아주 좋았습니다. 알리 플 썼다. 와, 너무 잘 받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 뭐냐 먹었잖아. 아, 방향사! <laughs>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상대팀 입장에선 이러면은 답이 없죠. 말자가 그냥 문제를 내는 거야, 상대팀한테. 누가 말자궁 맞을래? 그럼 상대팀 아무도 손 못 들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할 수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아니 이게 된다고?
제압되었습니다.
와, 이 4인이었네? 이러면은 어떻게 루시안 궁으로 밀면 카이사가 죽으러 왔는데? 이거 뭐 같이만 안 맞으면 되지 않나. 아, 근데 그림자를 뭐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제드! 말자를 하는 사람의 피지컬로는 따라갈 수 없는 그런 거였어. 뭐지? 아니, 제드가 플래시도 살아있는데요? 아, 내가 이렐리아 다이브를 봐주다 죽지만 않았더라면 나도 저기에 합류해 있었을 텐데. 근데 이걸 들어가는 거는 또 다른 얘기예요.
발사! 아, 근데 물감옥이, 잠깐만, 나 마우스 돌아갔어. 아, GG. 물감옥이 너무 아름답게 들어갔어요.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리. 화장실 좀요.
승리.